상동 초성퀴즈.
머리 어때요?
머리 뭐 했어요?
네.
염색?
망했다.
자르기? 아, 자르기?
응? 팔? 몇 번 타셨대? 아, 삼십오. 근데 나쁘지 않다. 맞지? 근데 티쳐도 되겠다. 니 그 원래 쓰던 거보다 훨씬 낫다. 저 카메라 울렁증 있는데.
저도요. 아, 잘 나온다.
잘생겼구만.
가만히, 가만히만 있어도 그림 나오는 거 아니야? 얼굴이 잘생겨서.
오늘 경기에 앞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각오요? 그냥 뭐 군대 갔다 왔는데 잘해야죠. 그럴 각오가 필요, 필요하겠습니다.
볼백호.
안녕하세요.
머리 머리 어때요?
머리요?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지우가
아, 아.
뒷모습 보고 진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
약간 조진웅 닮았어요.
약간 단발머리 할래 할 생각이었는데
아, 지우 때문에?
지우가 충격 먹어가지고 바로 잘랐어.
뭐? 뭐?
지우가.
가자, 이군 홈런왕. 이군 홈런.
형 몇 나왔어요?
칠백 맨난데. 가자, 이군 홈런왕. 가자, 이군 홈런왕. 이군 홈런.
형 몇 나왔어요?
칠백 맨난데.
칠백
오인가?